안녕하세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일 월요일이고요. 자, 오늘 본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레인보우로보틱스 이 상단에 물려 계신 분들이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게 되면 어, 고민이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손실 역시 커지고 있는 상황에 어, 내일도 내려가면 어쩌나 이제 이런 고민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 같고, 자, 이제 더 이상의 로보틱스는 어, 추가적인 상승이 없는 것인가 이런 고민도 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의미 있는 구간들을 지나쳐 내려가면서 손실이 커지고 있는 상황, 자, 내가 가지고 있는 평단에 대해서 주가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그리고 어, 추가적인 주가 전망 이런, 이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대사남을 위해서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요 상단에서 일단 매도 사인을 한번 드렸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장대 음봉 어, 발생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요 의미 있는 구간에서 움직임을 보이길래 제가 이렇게 어, 어저께도 어, 말씀을 드렸죠. 어, 영상 음, 그 전에 어, 삼월 육일날, 삼월 육일날에도 이런 어, 음봉이 발생을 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계속 밀고 내려오는 상황, 자, 위에 물려 남들 수익 실현할 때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음, 내가 고점에 물려 있으면 인정하고 다음 준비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신규는 하락 멈춘 후에 관심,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구간 삼십사만 원대 의미 있는 구간을 깨고 내려가서 어, 삼십일만 삼천 원 요 라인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요 구간에서 이제 어, 라인을 터치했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되냐, 자, 이런 상승을 앞두고 어, 매수를 해야 되냐, 이렇게 어, 고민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아직 하락이 멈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하락이 멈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거는 조금 어, 무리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자, 요 구간을 깨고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어, 가파르게 어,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는 어, 매수가 나오, 매수가 나오는 시점보다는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매도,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 때문에 어, 매수량이 받쳐주질 못하면 어, 지속적인 이 매도 힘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거나 또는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어, 삼십일만 삼천 원에서 뭐 강한 반등이 나올 수야 있죠. 어, 나올 수야 있는데 그 구간을 어, 그냥 어, 지켜주는지 확인을 하지 않고 막연하게 매수를 진행을 했다가는 어, 큰일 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어, 왜냐? 하락이 아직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이 이런 계단식 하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어, 상승이 어, 나올 수는 있겠으나 이 전 종, 종가를 어, 돌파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수 있다. 자, 이게 전형적인 계단식 하락. 그러면 어, 매수하는 순간부터 손실이 발생을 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의미 있는 구간도 의미 있는 구간이지만 이 의미 있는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체크해 주셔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모르는 분, 분들, 어, 모르는 부분들을 제가 소통방에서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로봇 관련주 오늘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을 때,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 강하게 이런 다시 반등이 나와준다거나 그 전 구간을 뭐 터치해서 어, 상승으로 나갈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는 상황에 제가 어, 전체적인 관련 섹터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대장주가 깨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대장주가 살아나지 않으면 관련 섹터 추가 조정은 불가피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로봇 관련주가 지금은 움직임이 좋지 않죠. 어, 다른 쪽으로 어, 수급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현대차에서 이제 생산 공장 이제 휴머노이드 올 연말에 이제 투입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휴머노이드, 어, 삼성전자는 이런 자회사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공동 개발을 하는 부분, 어, 든든한 지원군이잖아요, 그죠? 삼성전자는. 어, 그리고 뭐 엘지전자는 이제 중국 어, 로봇을 구매해서 뭐 연구하겠다. 그리고 현대차는 이제, 어, 보스턴 다이내믹 연내 생산 공장에 투입 예정이다. 자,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휴머노이드 시장 전망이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십억 삼, 삼천만 달러였죠. 엄청난, 어, 액수예요. 어, 그만큼 휴머노이드에, 어, 세계적으로 집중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뭐 더 나아가서는 이천삼십 년, 음, 지금 앞으로 향후 오 년 이후에는 로봇 시장이 엄청나게 그 배, 몇 배 이상, 거의, 어, 여섯 배네요. 어, 대략 여섯 배 이상은 커질 전망이다. 어, 근데 제 생각도 어, 동일합니다. 어, 로봇 시장은 더욱더 커지기 마련이고, 지금 일단 로봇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조정이 찾아오는 이유는 일단 급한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조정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가파른 상승은, 어, 가파른 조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자, 이런 게, 어, 저는 어, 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앞에서도 동일하게 이런 가파른 상승 이후에 조정 찾아와 주었고요. 그리고 나서도 어차피 이렇게 조정이 찾아오고 난 이후에도 추가적인 이탈, 요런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어, 지지받아주면서 매집이 진행이 되었었어요. 자, 이런 매집들에 대해서 일단 폭이, 굉장한 폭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조정이 찾아온다. 그리고 요 구간까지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에 어, 로봇 시장은 어, 커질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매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어, 의미 있는 구간들을 지나치긴 하지만 로봇 시장은 추후에 다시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내려오면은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어디서 사야 되냐 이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거. 어, 밑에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잡아 드렸듯이 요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제가 추가적으로 어, 조정이 끝나고 이렇게 다시 돌려 세우는 요런 구간을 포착을 하게 되면 제가 어김없이 매수 타점을 잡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어, 혼자서 하기 힘드신 분들 제가 다 도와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소통방에 대한 대응 필요로 하신 분들은 어, 태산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고요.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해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어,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어, 레인보우라고 남겨주시면 어, 필요하신 분들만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어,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실 수 있는 자금이 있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도 어, 제가 신규 사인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어, 소액 확보해 놓으신 다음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이렇게 사인 드릴 때, 자, 보세요. 어, 자리 좋네. 오늘 이렇게 삼월 십날 아침부터 제가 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 좀 골라보다가 삼성공조를 어, 딱 선택을 한 이후에 소통방에 여러분, 어, 소통방에 계신 분들에게 제가 오전 아홉 시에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분할 매수 자리 좋다. 그죠? 그리고 철강 관련주 어, 눌리면 분할로 접근해 주셔라. 철강 섹터가 지금 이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눌리면 분할로 접근해 주셔야 되는 상황이고, 어, 삼성공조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삼성공조는 제가 요 구간에서도 한번 잡아드린 이후에 어, 여기서 큰 이탈 없이 이런 큰 상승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갭이 뜬 이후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주고 여기까지 조정이 찾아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조정이 찾아오고 난 이후에 요 구간에서 분봉 움직임이 아침부터 굉장히 좋길래 제가 바로 이렇게 분할 매수 자리 좋다. 자, 요런 구간들을 포착해서, 자, 의미 있는 구간들이잖아요. 요 구간들에서 제가 사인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사인을 드리고 난 이후에 어떤 식의 움직임이 보여줬나? 자, 이탈 없이, 자, 이탈 없이 이런 강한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계속 제가 어, 대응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뭐 삼성공조에 대해서 어, 추가적으로 슈팅 나온 상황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브이아이 발동, 그리고 아, 삼성공조 나이스하다. 어, 그렇게 계속 어, 추가적인 상승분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제가 매도 사인은 이때 드렸습니다. 이때. 자, 목표가가 이렇게 터치가 된 순간 제가 일봉상에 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봉상의 움직임 어, 여기까지 상승을 만들어 주길래, 자, 여기 당일 언급 수익 크게 나왔다. 자, 일봉상 전고 부근에 왔습니다. 매매하신 분, 부분은 어, 분할로 수익 챙겨가면서 하시고요. 오늘 수익 어, 너무나도 축하드린다 라고 말씀드렸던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분봉의 움직임을 어, 포착한 이후에 일봉 확인하고 나서 제가 그어드렸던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이때 분할로 음, 매도 사인을 드렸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승, 자, 어, 여러분들 이렇게 레인보우로보틱스 어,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 있을 때는 스트레스가 엄청나잖아요. 그리고 어, 다른 뭐 상위권에 있는 종목들 보면서 아, 뇌동매매 엄청나게 어, 땡기죠. 엄청나게 땡깁니다. 자, 이렇게 확실한 구간. 자, 제가 어, 알려드리는 것 외에 여러분들이 뇌동매매 해가지고 승률, 음? 오늘 바로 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것, 승률 있는 것들을 어, 올라탄 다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어, 체크를 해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확실한 구간에서 잡아드리는 이런 삼성공조 놓치지 말고, 자, 이렇게 위에 물려 계셨다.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일부, 일부 여러분들이 어, 손실 중인 상황에 어, 비중을 어느 정도 덜어내신 이후에 소액으로 추가적으로 제가 드리는 이런 급등주로 어, 예수금을 쌓아 가신 이후에 이렇게 꺾어서 올라가는 이런 타이밍에 예수금 쌓아 놔서 비중을 추가적으로 늘려서 평단도 낮추고 상승을 키우고 이런 식의 전략을 세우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급등주 사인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저점에 매수해 놓은 다음에 이게 추가적으로 조정이 발생을 하더라도 내 평단까지 오지 않으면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더 큰 수익이 발생을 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저점에서 잡아 놓은 거는 홀딩이 가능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우리는 저점에 잡아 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매번 시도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저점에 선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매수할 수 있는 이런 소통방에서 제공해드리는 매수 타점, 이런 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거 놓치지 않게 제가 레인보우로보틱스 대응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면서요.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레인보우라고 남겨주셔도 좋고요. 어, 제가 어떤 종목이 나갈지 모릅니다. 매일 아침에 드릴 수도 있고, 자, 순간적인 급등주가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땡땡땡땡 급등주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급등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 챙기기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제가 가진 노하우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을 운영하는 거니까요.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급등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대응은, 어, 내일 대응은 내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